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다시 새 한글 성경을 따라서 읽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와 맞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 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그분이 그 아들과 함께 다른 모든 것도 우리에게 은혜의 선물로 베풀어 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들을 누가 고발하겠습니까? 의롭다고 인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유죄 판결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리스도 예수님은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일으킴받아 살아나신 분입니다. 또한 하나님 오른쪽에 계시는 분으로 우리를 위해서 대신 간청도 하시는 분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님의 사랑에서 떼어낼 수 있겠습니까? 고난이나 옥죄임이나 박해나 굶주림이나 헐벗음이나 위험이나 칼입니까? 성경에 이렇게 적혀 있는 대로입니다. 주님 때문에 우리는 죽임을 당합니다. 온종일 잡아 죽일 양처럼 여겨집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을 힘입어서 거뜬히 이겨냅니다. 나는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 무엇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떼어낼 수 없으리라는 것을요. 죽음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통치자들도요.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들도요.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창조물도요. 그 무엇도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떼어낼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그 가끔 우리 교회 이제 어떤 목사님께 부탁을 드려서 어, 와서 말씀을 전해주시기를 부탁 어, 드렸고, 그 중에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박창화 목사님 계시고, 어, 또 한 분은 이제 그 지금 그 양평의 모세골 계신 임영수 목사님이신데, 제가 이제 설교를 한 번만 하고 하는 것이 저는 그렇게 임팩트가 좀 적은 것 같아서 한 사 주 정도 <laughs> 와주시기를 부탁드린 적이 있어요. 그 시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하던 식으로 이제 성경 공부도 시편 갖고 하시고 설교도 시편 갖고 하는 식으로 한 사 주를 한, 하게 되면은 어, 서로 간의 어떤 그 교류가 충분히 있지 않겠는가 했는데, 이 목사님이 그때 굉장히 미안해 하시면서 일정이 잡힌 게 있어서 어, 어렵다. 아, 근데 저는 사실 그게 뭐 이솝이 뭐 얘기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못 먹게 되니까, 아, 저 포도를 못 먹게 되니까 저 포도가 싫어서 뭐 어쩌고 저쩌고 이제 혼자 일종의 정신승리 <laughs> 되는 얘기가 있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고 스스로 생각하는데, 저는 그런 일이 있을 때 제가 받아들이는 건 그렇습니다. 제가 와서 어떤 그런 훌륭한 분들에게 직접 뭐를 이제 우리가 얻는 것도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성경 이제 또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함께 나아가는 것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자 하는 것이지 꼭 그분들의 감화를 얻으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분들이 전하려고 하는 것이 그분들이 아니면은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하는, 한다면 그분들이 와서 전하는 것이 솔직히 말하면 거친 사기에 해당되고 맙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정직하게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을 더 분명히 이제 깨달으면 되는 것이지, 우리에게 그런 일들이 나타나는 것이 마치 그분들의 훌륭한 인격이나 신앙이나 경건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라고 하면은 이건 좀 경우가 다릅니다. 아, 아까도 제가 이름을 거명했고 가끔 인용하는 이제 그 지금 몇 년 전에 돌아가신 크레덕 목사님이 교회에서 있은 일을 얘기를, 그분이 그 아주 얘기를 참 잘하시거든요. 스토리.
근데 어떤 분의 얘기를 하면서 뭐 갑자기 재정 상태가 그냥 급전직하로 아주 파산하게 된 데다가 예를, 그 예를 들어서 하는 얘기, 제가 구체적인 경우는 생각이 나지 않아요. 그런데 갑자기 부인도 뭐 도무지 회복할 수 없는 병에 걸리고 자녀도 또 발, 발견되기를 무슨 뭐 마약에 심각하게 걸려들었다. 그런 얘기를 하면은 교회 안에 이제 비교적 평탄하게 지내던 분 중에 그런, 왜 <laughs> 만약에 나한테 그런 일이 생기면 나 그냥 총으로 쏴서 죽여줘. Just, just shoot me, shoot me. 나는, 나는 그런 걸 견딜 수가 없을 것 같다. 나 그런 일 생기면 나 그냥 쏴서 죽여줘. 그래도 목사님의 대답이 Oh, yes, you can. <laughs> 뭐 당신이 충분히 견뎌나갈 수 있다. 당신이 그 일을 다 견뎌나갈 거다. Yes, you will. 물론 내가 훌륭한 사람의 믿음의 사람이 되면은 더 말할 수 없이 좋겠습니다만은 그것이 나의 믿음이나 나의 경건, 뭐 내 평소 닦아온 인품으로만 견뎌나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견디게 해주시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다 통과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아마 우리 기독교인들이 집에다 갖다 놓기 위해서 제일 좋아하는 성경 귀절 중에 하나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일 건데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런데 사실 그 말은 원문 그대로를 번역한 것이지만 좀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면 내가 뭐든지 할 수 있다. 뭐 내가 파산하려다가 갑자기 빌 게이츠처럼 내일도 될 수가 있고, 내가 지금 지지율이 뭐 요즘 이십오 퍼센트 밖에 안 되지만 선거할 때도 한 구십오 퍼센트도 될 수 있고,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이 할 수 있다. 바울 사도가 그런 뜻으로 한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원어의 번역이 좀 원어대로 해서는 오해할 수가 있겠기 때문에 이 새한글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나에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어떤 상황에도 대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뭐 그 단순히 우리가 이해하기, 받아들이기 쉽도록 오해를 없애기 위해서 한 번역뿐만이 아니라 그 앞에 한 두 절을 문맥을 살펴보면 그렇게밖에 번역할 수 없습니다. 아, 빌립보 교인들이 감옥에 있는 바울 사도에게 뭐 이런 필요한 대로 주니까 바울 사도가 잘한 일입니다. 그런데 내게 뭐가 정말 이게 아쉽고 부족한 게 있어서 내 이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사실 그런 게 하나도 없어. 어떠한 형편에 있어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 또 부연해서 말하기를 낮아져서 없이 지낼 줄도 알고 풍족하게 지키, 지낼 줄도 압니다. 풍족하다고 해서 나는 하나님의 은혜도 없어도 돼. 이게 아닙니다. 온갖 처지와 모든 상황에서 곧 배부르든지 굶주리든지 넉넉하든지 모자라든지 간에 적응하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한 말이 나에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그러니까 번역이 이렇게 훨씬 맞죠? 나는 어떤 상황에도 대처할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그리스도께 대한 나의 의지와 간절함과 순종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떤 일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가 아니라 나는, 나는 어떤 상황에도 대처할 수 있습니다. 나는 대처할 수 있는데 여러분의 입장에서 봐서는 같은 믿음의 동역자가 이런 어려움에 처했을 때 보내주신 것, 이것은 잘한 일입니다. 칭찬해 주는 것입니다. 감사도 감사지만. 바울 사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궁핍하냐, 배부르냐, 넉넉하냐, 모자라느냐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내가 그리스도 앞에 어떤 자세로 서느냐. 이것이, 이것만이 이제 중요했고, 이걸 지켜낼 수 있으면 그게 그의 승리였던 거죠. 오늘 어, 우리가 읽은 로마서 팔 장은 전체로서 어떤 구원의 확신을 말을 하고 있는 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팔 장 시작할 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겐 유죄 판결이 없습니다. 그거를 말하고 팔 장 전체가 유죄 판결이 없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읽은 것처럼 어, 이 모든 상황에서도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을 힘입어서 거뜬히 이겨낸다고 했을 때, 거뜬히 이겨낸다고 했을 때 그것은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를 우리가 넉넉히 지켜낼 수 있습니다 하는 뜻입니다. 거뜬히 이겨낸다고 해서 뭐 시저가 사형 판결을 내렸는데 가다가 일이 묘하게 돼서 심지어 그 시저의 판결도 뒤집어졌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나에게 닥쳐오는 어떤 어려움과 옥죄임과 심지어 죽음을 모면하게 된다는 뜻이 아니라 그 모든 일을 겪어나가면서도 겪어나가면서 하나님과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내가 결코 끊어지는 일이 없다. 그것이 바울 사도의 승리였던 거죠. 아, 이제 제가 사실 뭐 아, 지금 현재로도 물론 겪어나가고 있지만 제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일을 어, 여태까지 겪어나가고 있는 가운데 제가 마음속으로 가장 바라고 하나님 앞에 어, 바라기 때문에 기도해온 것은 승리입니다. 승리. 어, 찬송 가운데 죽음의 순간이 내게 임할 때 승리를 주소서 하는 노래가 있죠. 그건 뭐 물론입니다. 죽는, 죽음의 순간에 승리를 주옵소서. 그러나 이 반드시 죽음의 순간만이 아니라 어, 제가 이 일을 겪어가는 과정, 이 과정 전체에서 승리를 주시기를 기도해왔고 그리고 지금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승리인지는 모르는 채로 과연 구체적으로 뭐가 승리인지는 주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물론 승리가 아닌 거는 알고 있죠. 어떤 두려움에 사로잡힌다든가 또는 이제까지 제가 믿고 있다고 말해오고 제 마음속으로 내가 믿고 있다고 여겨왔던 길과는 전혀 다른 길을 취하는 것, 이런 건 물론 승리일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패배나 또는 수치에 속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소망 없는 자, 또 소망이 없다고 여기는 자로 지내는 것도 승리일 수 없죠. 하지만 여전히 승리의 모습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지 우리 몇 분이 이제 <laughs> 저한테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나는 떼쓰는 식으로 <laughs> 이게 뭐 오진으로 밝혀지겠죠. <laughs> 근데 그것만이 승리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것도 뭐 승리일 수는 있죠. 아, 여전히 승리의 모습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지 저로서는 분명히 전혀 알 수 없는 채로 승리를 주시기를, 또 제가 승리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감사하면서 말씀드리는 것은 어느 정도 이제까지 그것을 맛보고, 맛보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승리를요. 그러니까 이것과 연관돼서 함께 구하는 것은 이, 어, 이 과정을 믿음과 소망으로 걸어가게 해주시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이게 뭐 암이라고 하는 병이 아무래도 죽음과 연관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죽음 이편과 마찬가지로 죽음 저편에도 또 죽음 자체에도 똑같이 계시지만 오히려 죽음 저편에서 더 분명하고 더 가깝고 그때 가서는 더 흔들림 없이 언제까지고 나와 함께 계실 주님께 대한 믿음과 소망, 그것으로 견뎌내갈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또 하나, 제가 이 승리에 대해서 생각하는 또 하나, 어떤 것이 승리일까 하는 것은 제가 개인으로 겪어가는 이 모든 과정이 나의 형제 자매들에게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승리에도 보탬이 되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그런데 가장 근본적으로는, 그리고 다른 무엇보다도 생명이 되신 하나님, 즉 죽음, 여기서 이제 죽음, 제가 말씀드린 죽음이라고 하는 거는 어, 단순히 그저 우리 호흡이 끊어지는 그 죽음뿐이 아니라 죽음의 세력권에 속한 모든 것, 죽음의 세력, 즉 죄와 악과 고통, 이것을 다 포함한 말입니다. 그런 모든 약함, 그런 모든 죽음보다 훨씬 더 강하시고 심지어 그 죽음이라고 하는 것까지 부려서, 일꾼으로 부려서 생명을 이루시는 주님께서 드러나시는 것을 통해서 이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태까지 말씀드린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범위 안에서 승리라고 하는 것의 요체입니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께서 드러나시기를 저는 바랍니다. 이것이 단순히 그저 제가 뭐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라서 또는 우리 자신들의 어떤 능력이나 경건으로 될 일도 아니고 이루어지는 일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사도행전 삼 장에 보게 되면은 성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문이 몇 개 있는데 그 가운데 아름다운 문, 번역으로는 호라이아 문이라고 했는데 거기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기도하러 가다가 성전 문 곁에 태어나면서부터 선천적으로 장애인으로 태어나서 앉아있는 사람을 보면서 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해서 그가 이제 아, 걸어놨고 일어났고 그래서 걷고, 그래서 사람들이 보고 다 알잖아요. 저 문 곁에 늘 있던 이가 일어났으니까. 그래서 어, 사람들이 다 놀라서 모였을 때 그이들에게 베드로가 대답한 말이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 여러분, 왜 이 일로 놀라워하십니까? 우리를, 우리를 왜 꿰뚫어지게 쳐다보십니까? 마치 우리 자신들의 능력이나 경건으로 그 사람을 걷게 해주기나 한 것처럼요. 조금 아까 강희승 자매가 읽어주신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주님의 말씀은 이런, 이렇습니다. 이런 것들을 내가 그대들에게 미리 말해둔 것은 그대들이 내 안에서 평화를 누리게 하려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그대들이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나 힘내세요. 내가 바로 세상을 이겼습니다. 그대들이 큰 어려움을 요리조리 모면해 가도록 내가 여러분을 돕겠습니다가 아니라 그 큰 어려움을 겪어나가는 동안 우리가 주님의 승리에 덕을 입도록, 그래서 주님의 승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의 승리가 뭐겠습니까? 누구를 위한 것이며 무엇을 위한 것이겠습니까? 주님께서 승리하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님에게 주신 영혼을 하나도 잃지 않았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주님의 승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위한 것이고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입니다. 내가 세상을 이겼다고 할 때 내가 잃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라 바로 그것이 우리의 승리가 됩니다. 마치 우리가 지난 몇 주 동안 그 종들의 이야기를 하면서 처음에 다섯 달란트 맡았던 종, 두 달란트 맡았던 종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 하면서 와서 주인의 기쁨에 함께하라. 그 주인의 기쁨이야말로 그 종의 기쁨이었던 것처럼 주님의 승리, 그것이 우리의 승리입니다. 우리가 따로 어떤 승리라고 하는 것을 상정해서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승리가 아니라 우리보다 한없이 크신 주님께서 우리를 향한 뜻을 가지시고 그 뜻이 이루어지는 것, 그래서 주님께 승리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승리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승리는 이 세상에서 어떤 어려움들을 요리조리 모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겪어내는 것을 통해서 주님의 이김을 힘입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주님의 승리, 그것을 우리의 승리로 여기고 주님의 승리, 그것으로 우리는 이기고 주님의 이김이 또한 우리의 것이 되는 것을 우리는 믿고 고백하고, 그래서 주님께서 내가 그대들에게 미리 말해둔 것은 그대들이 내 안에서 평화를 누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승리 안에 우리의 승리가 또한 있는 줄로 믿고 평화를 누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아버지를 저희 마음속으로 늘 바라보고 아버지 안에서 저희들의 승리를 확인하면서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으로 이 모든 일들을 겪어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도록 저희들 모두를 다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